네, 그렇게 받아보시면 너무나 편하시겠죠? 네, 그렇게 해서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에, 오늘 장중에 좀 좋아 보이는 종목들 몇 종목 이제 올려드렸는데, 어, 첫 번째로 이 오스코텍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될 종목이다 생각이 돼서 올려드렸고, 이 종목은 지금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 완전히 그 뭐랄까 이제 주가가 우주 밖으로 날아가는 거예요. 음. 우주 밖으로 날아가든지 아니면 여기서 하락을 해버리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. 극과 극입니다. 예. 에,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뭐 요럴 때하고는 비슷한 거예요. 여기서 조금 이렇게 올라갈 때 있잖아요. 이럴 때 여기서 더 가느냐 아니면 그 순간 고점이 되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그야말로 어, 극과 극을 달리는 것이고, 큰 수익을 이제 올리실 분들은 모험을 하셔야겠죠. 예, 모험을 해보실 분들이 이런 종목을 이제 올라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좀 이 순간에 지금 오늘 여기서 이렇게 주가가 형성이 되었어요. 여기서 매수를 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굉장한 위험을 떠안고 매수를 하는 겁니다. 어, 저희 카페